사랑과 평화다. 제7장 등잔 밑이 어둡다더니. 숨죽여 섰던 벌판 매복. 어느 날 차이산을 요새지로 삼고 있는 베트콩들이 야간을 이용하여 뚜이호아 시내에 와서 생활용품을 털어간다는 정보가 입수되었다. 우리 1소대는 작전 명령을 받고 차이산과 뚜이호아 시내 벌판 지역으로 나가 야간 매복작전에 투입되었다. 시간은 대개 해가 지고 난 후 땅거미를 이용해 침투하여 매복 지점으로 진입해 들어가 배치한다. 베트콩들도 대개 이때 이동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밤 11시에서 새벽 1시 사이에 활동한다. 차이산 쪽의 벌판은 늪지대이고 뚜이호아 시내 쪽으로는 밭과 논과 벌판이 펼쳐져 있다. 해안을 중심에서 아군들이 자리 잡고 있고 산악지역을 중심에서 베트콩들이나 월맹 정규군들이 자리 잡고 있다. 매복 지점까지 왔으나 허허벌판이라 배치하기에 좋지 않았다. 뚜이호아 시내 쪽으로 가까이 배치하면 불빛에 노출이 되고 차이산 쪽으로 가까이 배치하면 늪지대라 마땅치 않았다. 뚜이호아 시내와 차이산 사이 벌판은 굉장히 넓은 지역이다. 이 넓은 벌판에 베트콩들이 어느 지점으로 침투해 들어올지 정말 알 수 없었다. 아군이나 적군이나 서로 상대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그만큼 살아남게 되는 것이다. 서로 안다면 모두 섬멸하고 말 것이다. 1, 2분대는 소대장을 중심하여 앞으로 쭉 빠져 배치하기로 하고 3분대와 화기분대는 선임하사를 중심하여 50m 뒤에 떨어져 배치하기로 했다. 땅거미가 짙어질 때쯤 어느 정도 매복 지점에 온 것 같았다. 소대장이 3분대와 화기분대는 이 자리에서 동남쪽을 향하여 배치하라고 지시했다. 그리고 1, 2분대를 인솔하여 서쪽 방향으로 30m 정도 더 걸어 나갔다. 모두 허리를 구부려 이리저리 다녀보았으나 매복 지점이 마땅치 않았다. 소대장은 도대체 어두워 보이지 않으니 더 가서 배치해야 되나 이 자리에 배치해야 되나 판단하지 못하겠다고 했다.
옆에 있는 전우들은 그냥 이 자리에 배치하자고 했다. 내가 앞으로 더 나가자고 말하니 소대장은 내 말을 듣고 앞으로 더 빼라고 했다. 30m 앞으로 살살 기어 나오니 높이 1m의 작은 뚝이 횡으로 펼쳐져 있어 배치하기 좋았다. 소대장은 여기가 아주 좋으니 앞으로 빼기를 잘했다고 하며 여기에 배치하자고 했다. 소대장과 분대원들은 기가 막히게 요지에 매복하게 되었다고 말했다. 1, 2분대는 뚝을 중심하여 길게 횡으로 배치하고 3분대와 화기분대는 60m 뒤쪽에 횡으로 배치하여 이날 밤 우리 소대는 11자형으로 배치했다. 그런데 만일 베트콩들이 우리가 배치한 11자형의 가운데로 빠진다면 아군이 서로 앞에 있기 때문에 공격하는 데 문제였다. 또 우리 매복조 앞으로 떨어져서 통과하면 거리가 멀어 공격할 수 없다는 것이 약점이었다. 그러나 1, 2분대 매복 지점 앞으로 가까이만 통과한다면 베트콩들을 거의 섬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었다. 고로 우리 소대는 차이산을 좌측에 놓고 횡대로 두 군데에 배치한 것이다. 지혜의 잠언 41집 251. 사람이 눈으로 보는 것은 모두 같다. 생각하는 것이 다를 뿐이다. 252. 어떻게 보느냐가 문제가 아니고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문제이니라. 253. 똑같은 만물, 똑같은 사람, 똑같은 물건이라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문제다. 그에 따라 귀하게 혹은 천하게 쓰여진다. 254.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좌우되느니라. 255. 능력자는 천한 것도 귀히 쓰지만 무지자는 귀한 것도 천히 쓰느니라. 256. 만드는 희망과 기쁨도 크지만 만든 것을 쓰고 누리는 희망과 기쁨이 더 크니라.
257. 인간은 만들면 천인이 되지만 안 만들면 괴물이 되고 지옥의 영까지 되느니라. 258. 성자. 너와 나는 한 몸이니 너를 통해 역사하느니라. 내 마음을 통해 역사하여 생각하게 하고 내 육을 통해 역사하여 행하게 하느니라. 259. 성자. 없으면 나와 같이 만들면 되는데 왜 없다고 하면서 그만두느냐. 260. 성자. 내 육을 가지고 시대 말씀을 듣고 행하면서 내 영을 천국의 형체로 만들어라. 충분히 할 수 있느니라.